On the moon, my dear, I'll be there soon. It's a quiet and starry place. Times we're swallowed up in space. We're here a million miles away. There's things I wish I knew. There's no thing I keep from you. It's a dark and shiny place, but with you, my dear, I'm safe and we're a million miles away. I'm lying on the moon,
네, 안녕하세요. 백림아트 인스타그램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이은규입니다.
my dear, I'll be there soon.
네, 오늘 이 시간은 라이즈 댄스 페스티벌 The Past Contemporary Dance Collection에 함께하는 무용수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special 라이브입니다.
It's a quiet and starry
네, 그 첫 번째 주인공은요, 그 전통의 선율과 현대, 현대의 감각을 넘나, 넘나들며 자신만의 몸짓을 만들어가는 무용수, 바로 김규년 무용수입니다.
swallowed up in space. We're here a
어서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There's things I
반갑습니다. 네, 라이즈 페스티벌을 앞두고 바쁘실 텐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re's no thing
어, 어, 시청자분들께 일단 인사부터.
from you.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배우고 있는 한국무용수 김규현입니다.
It's a dark and shiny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가볍게 시작해 볼까요?
아, 좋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팬분들께 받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어, 좋아하는 명언이나 자주 떠올리는 문장이 있으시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애니를 좀 많이 좋아하고 거기에서 조금 많이 대사를 <laughs> 얻어오는 편인데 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가 나루토예요. 그래서 나루토인데 나루토가 한 말이 이제 내가 한 말은 절대 굽히지 않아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을 듣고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그거를 쭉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나루토.
그래서 그 명대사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나루토 명대사, 명대사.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춤을 추지 않는 시간엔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비우고 또 채워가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저는 보통 이제 스케줄이 이렇게 차 있어서 이제 보통 쉬지를 쉬어본 적이 잘 없어서 뭐 팬분들은 아시지만 뭐 저는 술을 되게 좋아해서 친구들과 술 한잔 하거나 뭐 그러지만 보통 술을 안 먹는 경우는 그냥 학교 가서 시간이 비면 학교 가서 홀에서 그냥 누워 있거나 그냥 거기에서 그냥 애들 만나면 수다도 떨고 그러면서 좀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네.
연습 외에는.
음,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그럼 요즘 특히 영감을 많이 받는 장소나 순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예전에는 영감 받는 게 사실 뭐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약간 뭐 책도 있을 거고 영화도 있을 거고 이건 되게 보편적인 것 같은데 제가 요즘 어 그 얼마 전에 이제 요즘 공연을 되게 많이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히로라는 작품을 제가 출연을 하게 됐었는데 어 작품을 참여를 하면서 어 안무자가 이제 작품에 담아내는 그런 깊이감과 노력을 좀 가까이에서 옆에서 지켜봐왔는데 그러면서 저도 뭔가 제 안무를 지금 이제 실행, 실행을 하면서 어, 저도 이런 작품을 어, 되게 깊이 있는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네.
지금 현재 이제 Critics' Choice 이제 조만간 하는데 그 안무자한테도 이제 이 무용수들에게 이 작품에 대해서 조금 이해력을 높이기 위해 계속 영감을, 아, 연구를 해오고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이 되게 저는 성장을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이 작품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게 되고 플레이어로서도 좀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서 어, 이 두 경험은 이제 제가 안무를 나가는 데 있어서 좋은 영감이자 조금 영, 영, 영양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무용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삶에서 추구하는 추구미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는 까라면 까? <laughs> 까라면 까?
아,
약간 이 성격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예전에는 막 싫은 티도 막 내보고 표정 관리도 안 돼보고 막 그래봤는데 별로 삶에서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다고 생각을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그냥 편안하게 아, 이 사람도 이런 생각을 하겠지?
네.
뭐 저도 이런 생각을 하겠지라는 다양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까라면 까가 제 추구미에 맞지 않나.
까라면 까. 저도 그 까라면 까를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그런 게 잘 안 되시는.
네, 저도 같은 예술을 하는 입장에서 그 까라면 까를 해야 되는데 약간 저의 생각이 조금 들어가 있어서 그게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 음, 네. 네.
네. 그럼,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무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이번 국립극장과 세계무용연맹 공동주최 공익법인 백림아트 주관으로 진행되는 라이브 댄스 페스티벌에서 선보이실 무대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이번에 작품을, 아, 예. 다시 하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어, 좋은 기회로 허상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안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허상에서 잠깐의 내용을 얘기를 하자면 저희의 한국적인 요소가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희는 오컬트라는 부분에서 제사라는 게 저희 한국적인 요소라는 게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십일월에 안무할 작품이 또 있는데 그 구성을 하는데 그게 이제 죽음에 대한 것과 이제 제사 그런 내용의 작품인데 그거를 좀 더 한국적이고 더 그런 한국, 아이 뭐래 조금 더 한을 가지고 제 감정선을 더 돋보일 수 있게끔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괜찮습니다.
말을 너무 못했네요. 다 적어놨는데.
괜찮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나, 네, 좋아요.
네. 그럼 이번 안무를 구상하면서 처음 떠올린 이미지는 어떤 것이었나요? 그리고 그 이미지를 어떤 움직임으로 풀어내고 싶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십일월 안무할 작품 아까 말씀드렸지만 작품의 매화라는 작품을 제가 안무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도 어, 친, 죽음에, 죽을, 죽, 죽었던 친구에 대한 내용이에요.
네.
그래서 그 내용의 그 전, 이전에 인트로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허상이라는 작품을 생각을 하게 됐고 더 마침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이렇게 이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무대 위에서는 이제 제가 뭐 지금 현대 한, 막 컨템포러리하게 춤을 추고 있지만 조금 더 한국 정서에 맞는 한국 무용을 전공하고 있음을 조금 더 강조시키려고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번 무대는 악사들과 함께 하시잖아요.
아, 네.
그런 협업이 주는 시너지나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어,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졸업작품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졸업작품에 제 고등학, 중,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를 기타를 해서 기타의 솔로를 이제 마지막에 같이 작업을 했을 때 되게 라이브에서 주는 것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이번에 악사들도 제 고등학교 동기들이어서 어, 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어주고 어, 사실 이런 가사 쓰거나 악기를 다시 이제 재구성하는 거에 있어서 플레이어, 이제 플레이어로서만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것도 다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그 두 친구들이 알아서 잘 해주고 있더라고요. 둘이 만나서 연습도 해주고 제가 하나 다이렉팅을 해주면 되게 좋게 만들어줘서 어, 그만큼 서로 친해, 친하니까 좋은 시너지가 만들어져서 좋은 아이디어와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양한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니까 그런 과정들이 되게 좋은 작업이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재밌는 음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번 공연을 통해서 관객과 나누고 싶은 감정이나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표현해 본다면,
네, 제가 말을 뭐 잘 못해서 써왔는데 놓쳐버린 마음과 어, 기억을 다시 끌어안는 그 순간의 깊은 울림을 관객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라고 제가 이렇게 한 줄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음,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이번 라이즈, 라이즈 페스티벌에 함께하는 다른 팀들 중 특히 무대가 기대되는 무용수가 있다면 어떤 팀일까요?
저는 뭐 엔디티 분들도 너무 기대가 되고 무한이 형도 너무 기대가 되지만 저는 그래도 혜연이가 제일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혹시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지금 요 근래 혜연이랑 되게 얘기도 많이 하고 막 그러는데 되게 확고한 친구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면 볼수록. 그리고 그 옆에 형섭 이 형도 같이 작업을 하는 장면을 몇 번 마주친 적이 있는데 되게 흐름, 저는 흐름을 되게 무용, 춤 안에 흐름을 되게 자주 보는데 그 흐름이 둘에서 너무 재밌는 게 많이 나와서 기대가 많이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건 좀 에피소드인데 제가 진짜 한 두 달에 걸쳐서 막 연마한 테크닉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혜연이한테 한번 보여줬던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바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무용 때려칠까 이런 생각도 <laughs> 많이 할 정도로 그런 근질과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더더욱 작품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
네. 작품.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어, 그럼 자, 여기서 팬분들이 가장 기대되는 시간일 것 같은데요. 김규년 무용수님의 이번 무대에서 인상적인 동작 살짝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제가 그 소품이 있는데 이제 singing bowl이라는 악기를 들고 판소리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거를 가지고 하는 거긴 한데 뭔가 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빨로 그 singing bowl을 물어서 소리를 내는 행위나 그런 것들이 몇 가지 들어갈 것 같아서 궁금하시죠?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보러 와주세요.
<laughs> 보러 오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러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네, 이렇게 멋진 작품을 직접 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어, 오는 칠월 구일 날, 어, 인터파크 예매를 통해서 팔월 이십일과 이십일 국립극장에서 열리는 라이즈 댄스 페스티벌 The Best Contemporary Dance Collection에서 제 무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구일 날 꼭 인터파크에서 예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말고도 무광이 형과 혜연이가 있으니 좋은 작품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기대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 질문은 마지막으로 이 질문은 라이즈 페스티벌에 함께하는 무용수 분들께 모두 드리고 있어요.
아, 네.
김규년이라는 이름이 사람들의 어떤 기억으로 남았으면 하나요?
저는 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조금이나마 누군가가 어, 김규년 작품 좋지 아니면 춤 잘 추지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문이 만들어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갑자기 마무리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바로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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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네.
아, 그런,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라이브를 함께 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갑자기 끝내면 살짝 어색하니까 혹시 제가 지금 라이브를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여기 댓글로 좀 궁금하신 내용을 한 두 가지만 받아서 어, 제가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음. 네, 좋습니다.
<laughs> 마지막이 뭔데 나는 그런 거 모르는데.
되게 아쉬워하시는 팬분들이 많네요.
질문 주세요.
질문 주세요. 네.
어, 아무도 질문을 안. 교, 어,
공연 시간.
음, 오케이. 이거 두 가지 해볼게요.
아, 네.
제가 공연에서 즉 중점으로 봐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나요? 어, 공연에서 중점적으로 봐줬으면 하는 내용은 저는 되게 직접적인 내용을 전달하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서 판소리하는 친구한테 제가 가사를 전달했을 때도 되게 명확한 내용을 전달하는 게 관객들에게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사실 막 제 몸짓은 어떠, 어떻게 되든 정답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말을 할 때는 묘하면, 오모하면 안, 오묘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들어서 정확하게 가사를 내뱉고 가사 내용이 있고 그런 거를 조금 더 주의 깊게 듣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라이브 준비하면서 어땠어요? 긴장 많이 했나요?
네.
어, 저는 긴장을 사실 안 해서.
제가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땀을 흘리시는데 지금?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이제 저희는 무대에서 극장에서 뵙는 걸로 하고요. 어, 본인이 추구하는 스타일, 제 옷은 깔끔한 걸 좋아하고요. 이건, 아, 이게 아니었는데. 공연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얼마나 되죠? 제 공연은
어,
아,
구십 분 정도.
라고 속삭였습니다. <laughs> 옆에서 피디님들이 속삭여주셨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다들 바쁘셔갖고.
네.
네. 어떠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더 말씀을 드리면 칠월 구일 날 티켓이 오픈이 되니 인터파크에서 꼭 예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희영과 김우관 형도 출연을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김규년 무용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그 정갈하고 단단한 움직임이 어떤 정서를 관객에게 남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라이즈 댄스 페스티벌 현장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만나요.
만나요. <laughs>